안녕하세요. 먹방 꿈나무 리나입니다. 오늘은 국이랑 밥이랑, 역시나 국밥은 국이랑 밥은 최고의 적이고요. 볶음김치, 고기, 그냥 김치를 김치랑 물 준비했어요. 그러면은 이 영상 보고 마지막에 웃으셨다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맛있게 먹을게요. 음!
맛있어?
고기 엄청 맛있다.
그래?
이거 무슨 고기야?
돼지고기랑 소고기랑 야채 들어가 있어.
저희 엄마가 그러는데 돼지고기랑 소고기랑 야채가 들어있대요.
고기가 완전 쏙쏙 잘 빠져.
네?
응. 아니, 시원한 거 같아? 두 개 냉동실에 넣어놔야 되겠다.
나중에 넣은 건가? <clears throat> 안 시원하네.
고기가, 국 안에 있는 고기가 엄청 맛있다. 볶음김치가, 볶음김치 먹어볼게요. 밥이랑 고기랑. 고기랑 김치는 엄청 꿀조합입니다. 여러분의 취향은 어떤 건가요? 고기, 저는 일단은 고기랑 볶음김치랑 밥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그냥 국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음?
그리고 제가 맨날 저녁마다 영상을 찍거든요? 영상을 맨날 찍어가지고 지금 영상 이제 지금 세 번째 찍고 있어요. 세 번째. 근데 편집은 못해요. 왜냐하면 편집할지 몰라요, 아직. 그리고 제가 학교에서 제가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제 유튜브 이름 알려주려고 했는데 깜빡하고 먹방나무라고 그냥 말했어요. 꿈나무인데 그렇게 그냥 말해버렸어요. 그렇게 말해버렸어요. 그래서 내일은 제대로 알려주려고요. 그냥 먹방나무라고 치면 안 나올 거였거든요. 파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엄마,
응?
남자가 여자 쉽게 사귀는 법 있어.
어떻게?
걱정돼서 안 되겠다, 만나자 만나 이러고 좋은데 예약하고 여자가 막, 아, 죄송해요. 영상 안 찍는 줄 알았어요? 그러면 제가 정신이 없네요. 영상 찍어야 되는데 앵글 밖에 나가고 엄마한테 말을 하다니. 죄송합니다. 왕, 왕 죄송. 글쩍글쩍. 아이고. 아.
어, 아, 괜찮다. 자극적이지도 않고. 양이 작아.
여러분은 야채 좋아하세요? 고기 좋아하세요? 저는 고기랑 야채 둘 다 좋아해요. 여러분들은 고기가 좋나요? 야채가 좋나요?
야채, 야채.
엄마?
와, 진짜.
네.
어떡해. 죄송합니다. 왕대성. 바로 고칠게요. 나중에 편집해서.
어, 더워.
응. 어.
아, 보일러 켜서 그런가 보다.
음. 음. 국이 엄청 뭉렁게 부드러워요. 제가 아직 아이여서 흘릴 수밖에 없어요. 이해해주세요. 이해해주세요. 뿌잉.
자, 오늘 이렇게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야채 있는 고기랑 그냥 김치랑 볶음김치랑 밥이랑 국을 먹었어요. 오늘 너무 맛있었고 다음에는 트름 안 하기로 고칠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영상을 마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